반갑구나.
안녕하세요.
너 마이크가 조금 작구나.
잠깐만요.
그래. 내려가라 이 자식아. 너무 시끄럽다.
안녕하세요.
반가워, 안녕.
네.
누나가 그럼 아주 재밌는 퀴즈를 하나 낼게. 잘 들어봐.
네.
신귀한 나라 앨리스일까? 신비한 나라 앨리스일까?
이상한 나라 앨리스.
카테 이 자식아! 카테! 이 더러운 자식! 카테! 아니다, 네가 한번 내봐라.
사슴 10번 해보세요.
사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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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슴.
산타가 타고 다니는 건 뭘까요?
루돌프의 갓나새끼야. 어디 그런
썰매 타고 다니는데. <laughs> 썰매 타고 다니는데.
썰매?
네.
너 나 좋아하니?
아니요.
나는 네가 좋은데.
네.
너는 생각 없니?
네.
너는 나에 대한 생각이 없니?
아니요.
생각이 있다고 없다고.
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아요.
뭐야 이 애매한 시기는.
문제 계속 내봐요.
내가 남자일까 여자일까?
여자, 남자.
틀렸어 이 자식아.
아,
얼른 가 임마 새끼야. 확 그냥 어디 루돌프 같지도 않은 사슴을 갖고 와가지고 새끼가 썰매로 나를 낚아 이 새끼야 너 새끼야 너. 자, 아무튼 심심이님, 아무튼 좋은 드립 감사합니다. 이거 <laughs> 제가 기억했다가 사람들한테 꼭 써먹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네.
갈 거야?
네?
갈 거니?
얼른 가 임마.
네.
가지마.
얼른 가라고 임마.
가지 말고 나랑 놀아줘.
왜 안 나가고 있죠? 강퇴해야 되나요?
나가지마. 심심아.
저기 심심님
네.
나가지 말고 나랑 놀아.
가라고요.
네?
가지마.
아, 가라니까 왜 안 가요 니마.
아니 저기 심심님.
네.
나갈 거예요?
아니요.
나가라고 나가라고 왜 안 나가. 뭘 아니요야. 얼른 나가라고.
네.
아니 심심아 가지마. 왜 가? 정말 갈 거니?
네.
갈 거야?
네.
가지마. 나랑 놀아. 나랑 놀면 안 돼?
네.
나랑 놀아주면 안 돼?
네.
가지 말고 나랑.
가 이 새끼야. 가라고 임마. 왜 언제 갈 건데. <laughs> 죄송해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무튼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더 많은 영상이 보고 싶다면 유튜브에
마끼아또를 검색하세요.